괴시리 전통마을입니다. 이렇게 주차를 하고요. 목은 기념관, 목은 이색 선생 유적지입니다. 어, 여기는 지금 생활하는 어, 그냥 집이네요. 민가네요. 조용히 해야겠습니다. 함부로 들어가면 안 되겠고요. 감나무, 담벼락이 특이해요. 이렇게 농사를 짓고 있고요. 영덕 괴시리 괴정, 남준영이 지은 정자. 와, 예쁘네요. 체험 공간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괴시동 해촌고택, 해촌 남극만이 영조 때 지은 겁니다. 영덕 괴시리 영은고택, 영은 남공수가 천팔백칠십일 년 지은 집입니다.
은혜야, 거기 있어.
와, 와, 음, 담벼락 되게 거친 느낌이 드네요. 와, 영해 구계댁, 순조 때 남경학이 건립했고 천구백십 년에 중수했네요. 음, 좋네요. 와, 고풍스럽습니다. 수석도 있고요. 와, 연꽃 예쁜데요? 영해 경주댁 천팔백삼십 년에 지어졌군요. 와, 이쪽으로도 괴시리 전통마을입니다.
우와, 이쪽으로 되게 멋진 고택이 나오는데요. 실제 사시는 그런 집입니다. 예. 와, 너무 멋진데요? 이런 곳에서 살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영양남씨 괴시파 종택, 십칠 세기 말에. 와, 어, 꽃도 너무 예쁘고요. 이쪽으로 가볼까요? 영덕 물소와 서당. 남택만의 학덕을 추모하고 후손들의 학습장을 사당으로 이용했는데 서당이라고 하네요. 음, 이쪽으로 나갑니다. 괴시리 사곡댁, 남용이 천팔백구십 년에 건립했다고 합니다. 음, 와, 신기하네요 진짜. 어, 이 집은 또 백회제 고택, 천팔백이십칠 년 백회제 남곤수가 건립했다고 합니다. 전통 한옥 민박으로 사용되네요. 여기는 카페고요. 영덕 괴시리 내압댁, 남유용 공이 천팔백칠십육 년 건립한 건물이네요. 와, 멋집니다. 음. 와, 자두 맛있겠다. 탐스럽네요. 감나무. 좀 더 올라갑니다. 오, 연꽃, 연지입니다. 이쪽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오, 이런 시, 시비가 많이 있네요. 목은 이색 선생 유적지 왔습니다. 목은 기념관이고요. 음, 고려시대 충신 대사상가 목은 이색 선생입니다. 이색 선생은 고려에서 조선으로 넘어오는 왕조 교체기에 사셨던 분으로 고려의 사면의 한 분. 선생은 정치가 성리학의 대가였고 국내적으로 과거 제도를 개혁하고 토지 제도를 바로잡고 불교의 폐단을 시정하고자 노력했으며 대외적으로 원에서 명으로 교체되는 시기에 정도를 지키며 당당히 대처해 고려의 자존을 지키는 데 크게 기여했을 뿐 아니라 교육가로서 시정팔사를 건의하며 교육제도를 개혁해서 성균관을 비롯한 학교 교육을 일신하기도 했습니다. 목은 이색 선생 연보 삼백이십팔 년 태어나셨고 천삼백사십 와, 구십육 년에 돌아가셨네요. 육십구 세.
제거하며 권문세족에 대한 관용을 배격하는 엄격한 신관기준을 제정하는 등 과거 제도를 개혁하여 인재를 공정하게 등용하였습니다.
목은 가계도, 목은 선생의 사상,
따라서 선생의 문하에서 권근, 정도전, 이첨, 이숭일, 길재, 황희, 김종직, 조광조, 맹사성 등 헤아릴 수 없는 많은 인물들이 배출되었고 이들의 대부분이 고려 말 조선 초기에 중추적 정치 세력으로 크게 활동하였습니다.
성균관, 와, 나옹선사, 목은 선생의 교육사상, 목은 선생의 부친 가정선생, 목은 선생과 괴시리 마을,
선생의 교육 사상을 요약하면 생태학적 이념을 실천할 수 있는 인간
목은 선생의 역사적 위상, 아, 목은집, 목은 선생 인품과 학덕.
이념을 설정하고 현실적 목표를 본능지성을 강화하는 후천적 기질이나 무력을 제어하기 위한 중화의 법 방안을 두고 그 목표 달성을 위해 마음을 다해
여기가 괴시리 마을이네요. 항맥을 이렇게 이었습니다. 목은의 한시,
고려말 조선초 왕조 교체에 사신 고려 삼은 중에 한 분이십니다.
음, 문집판, 음, 축복의 미본. 네, 목은 기념관 나왔고요. 목은 선생님이 사셨던 곳입니다. 네. 목은 이색 생가지, 무가정지. 음, 비석이 있고요. 이쪽으로 가면 목은 이색 산책로. 근데 저는 괴시리 마을로 다시 내려갑니다. 포은 정몽주, 양은 길재 선생과 더불어 고려시대 삼은 선생 중 한 분이었던 목은 이색 선생의 유적지를 보고 이제 나섭니다. 지금까지 영덕 어, 괴시리 고택과 목은 이색 선생 유적지를 살펴보았는데요. 되게 고즈넉한 분위기를 물씬 풍기는 어, 곳에서 평온함과 옛 그 정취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